언니야 시장가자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름 언니 정아름이고요.
네, 정희 언니 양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저희가 오늘 첫 촬영이에요.
맞아요.
신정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저희가 시장 곳곳을 좀 돌아다니면서 울산에 있는 시장들 소개도 해드리고 먹거리, 뭐 공산품들 여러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.
네. 오. 네, 우리 근데 타이틀 이름이 언니야 시장 가자 아닙니까?
맞습니다.
누가 언니입니까?
돈이 많은 사람 오늘.
그렇게 정합시다.
<laughs> 네. 본격적으로 오늘 첫 번째 미션, 신정시장에서 뭘 구하면 될까요?
일단 우리가 지금 너무 더운 여름이잖아요. 이럴 때 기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미션 바로 여름 보양식입니다, 여러분들.
보양식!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보양식 쇼핑을 하러 가야 될 텐데 자, 돈을 일단 정해야죠.
네. 정해야지.
언니를 정해야죠.
누가 오늘의 언니가 될 것인가 한번 돌려볼게요.
자, 가위바위보!
자, 가위바위보.
보! 보!
뭐야?
<laughs> 야, 보!
가위바위보.
보! <laughs> 이겼습니다.
어떻게 직접 돌리시겠어요? 제가 돌릴까요?
제가 이거 아까 연습 삼아 몇 번 돌려봤는데 <laughs> 안 되더라고요. 돌려주세요.
9만 원 나와라 하는 생각으로 돌려봅니다.
네. 주세요.
지금 복권보다 더 떨려. 어?
잠깐, 진짜 9만 원. 야, 잠깐만. 잠깐만.
9만 원이 괜찮아? 네.
어머, 더우시죠, 언니? 제가.
3월생이라고 하지 않았나 아까?
예. 아유, 그 생일이 무슨 상관입니까?
첫 방이니까 인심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, 언니.
8대 2로 갈게요. 정이랑 아름 언니랑 갑니다.
네.
<laughs>
근데 시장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어린 시절 그러니까 남구 신정시장은 처음 왔거든요.
여기 오면 그냥 향수야, 나의.
근데 여기 규모가 되게 크네요.
진짜 크죠. 그리고 도심 중간에 있어서 어디든지 뭐 북구 사람, 중구 사람, 동구 사람들 다 오기 쉬운 그런 시장이 바로 신정시장이죠.
네. 맞아. 네. 그러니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염색하고
<laughs> 염색을 6,000원이거든요. 극소량. <laughs> 오늘 먹고 싶으면 극소량만 먹어야 돼요. 2만 원밖에 없어가지고. 네, 없는 게 없습니다. 여기서 이제 아침, 점심, 저녁까지 다 해결하고 갈 수 있는 시장이 신정시장이다. 예.
와, 고소해요, 어머님. 진짜 고소해. 여러분, 콩국수 이거 소금 팝니까? 설탕 팝니까? 울산은 콩국수 설탕 안 넣어 먹어요? 아, 설탕도 주시는 거예요? 아, 그래요? 다 물어보고 싶어서 궁금했어. 아, 이것도 설탕이에요? 주셨어요. <laughs> 둘 다 넣는 거 아니에요? 나 몰라.
아우, 건강한 맛이다.
저는 경상도 사람이라 가지고 <laughs> 소금이 좋네요. 칼국수 먹고 싶으면 신정시장으로 오십시오, 여러분. 4,000원. 소금이 맛있네.
오! 수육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비주얼 보소. 와. 약간 살코기를 좋아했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비계가 적절하게 한 60대 40 정도 있는 거? 아, 그래요?
아는 언니!
<laughs> 깜짝이야. 아, 잠깐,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?
잘 찾아왔어. 나왔네. 아니, 딱 맞춰서 왔네, 내가.
<laughs>
진짜 시킨 거죠? 25,000원. 아직도 돈이 남았어.
보이세요? 이 비율이 나 60대 40 좋아하거든요.
와.
고추가. 요거까지 아무것도 이게 올려가지고
부추 콩국수 먹고 왔어요. <laughs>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오, 우와, 입이 커.
맛있는 정도가 아니야.
진짜로?
와, 진짜 부드럽다.
부드러워요?
잠깐 왜 그러세요?
<laughs> 아니, 부드러운지 안 부드러운지 괜찮은지 한번 보려고.
삼행시 한번. 제가 마음에 들면 3점 드릴게요. 3점. 신정시장 갈게요. 생각하지 마세요. 자, 신,
신박한 걸 정말 해줘요?
정, 시,
시작해볼까요?
정.
장난 아니야? <laughs>
하나, 둘, 셋, 짠. 이것도 혹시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실 건가요?
어때요? 맛있죠?
Just like that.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. Just like that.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. 우리는 못 말리는 식탐 대왕. 아침 먹고 땡.
자, 그러면 저는 여름 보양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, 살구 냄새, 자두 냄새 어쩔 거야. 복숭아 맛있어요, 요즘에? 말랑하게 단맛이 더 당도가 높죠?
이거는 될 수 있으면 냉장 보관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안 하는 게 좋다고요? 복숭아는 냉장고에 오래 넣으면 단맛이 사라진다고 합니다. 몰랐어요. 굉장히 뿌듯합니다. 뿌듯해요. 근데 내가 복숭아 잘 산 것 같아. 영업 잘하시네. <laughs> 신정시장이요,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셨어요? 그러니까 여기 시장을 방문하면 뭐 먹거리, 즐길거리는 물론이고 문화까지 체험해 볼 수 있는 거죠. 지금 장어덮밥을 하기 위해서. 장어는 없나요? 장어? 장어가 어디 있나? 장어는 없나요? 장어? 안녕하세요. 장어덮밥 해 먹을 건데요. 장어 한 마리 얼마예요? 1kg 3만 원이요? 세 마리 정도. 나왔다, 나왔다. 장어가 힘이 세네요. 왠지 오늘 장어덮밥 해 먹으면은 저 진짜 힘이 뿜뿜 생길 것 같습니다.
자, 짜잔. 와, 진짜 시원하다. 와, 진짜 맛있어요. 와.
좀 둘러보세요.
역시 풍족하니까 뭔가 되게 무겁게 샀나 봐요.
아니 나 진짜 장어를 샀어요.
좀 열어봐 주세요.
장어를 이거 어떻게 나오지?
장어. 와, 진짜 많이 샀네요. 진짜 장어를 샀어요.
장어를 이렇게 3만 원, 1kg에 3만 원을 칼집까지 다 내주시고 직접 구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.
이거 비싸지 않아요, 장어? 와. 야. 와, 저는 사실 돈이 없어서 어떡하나 막 그랬거든요. 그래도 나름 알차게 잘 샀습니다. 일단 아니요, 더 있어요.
봉지가 한 두 봉지 되네.
닭, 저는 그냥 닭을 한번 그냥 제일 정통으로 그냥 가겠습니다. 닭을 봐야 되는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닭을 이제 제가 좀 사려고 하는데 생닭 그 삼계탕 해 먹을 거 얼마예요?
4,500원.
이게 4,500, 큰 거 4,500원? 아, 요거요? 닭을 연계 한 마리 주시고요. 이거 보니까 요런 게 있어야 또 삼계탕을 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랑 요 연계 한 마리 주세요.
어? 아니 지금 남은 돈이 2,000원, 아니 뭐냐 5,000원밖에 안 남아가지고 저 지금 닭을 샀거든요. 닭이랑 같이 같이 넣고.
같이 넣으면 더 좋죠.
그쵸? 감사합니다.
나 몰래 어디
<laughs> 요 낙지가 제가 4,000원어치 샀어요. 4,000원어치. <laughs> 되게 알짜게 샀죠.
근데 어떻게 나보다 장을 더 알차게 본 느낌이다.
그쵸. 이게 바로 시장 아닙니까? 이야.
야, 이렇게 풍성한 또 우리 신정시장에서 오늘 하루를 함께 해봤는데 오늘 저녁은 걱정이 없겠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 시장 좀 많이 찾아주시고요.
네.
특히나 오늘처럼 신정시장 정말 먹거리, 볼거리, 즐길거리 다양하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우리는 그럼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게요. 언니야
시장 가자! 안녕!
다음에 만나요.
잘 먹겠습니다.
완성됐습니다.
여러분도 여름 보양식 한 끼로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!